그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말에 대한 시험거리를 이겨내는 모습을 가르쳐주는데, 좀 구별해 보면은 말을 할 때, 말을 할 때 시험에 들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또 하나는 어, 어떨 때일까요? 말을 들을 때, 말을 할 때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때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말을 할 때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은 오늘 말씀 그대로입니다. 말을 더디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을 더디 해야 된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요? 말을 더디 해라. 말을 더디 하라는 거는 말을 더디 해라 이런 뜻인가요? 아니면은 듣고 나서 좀 있다가 말을 하는 걸까요? <laughs> 좀 이따가 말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그 말, 말에는 이 좀 의미가 좀 다른 의미가 비슷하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빨리 와 그러면은 일찍 오라는 거예요? 빨리 뛰어오라는 건가요? 두 가지가 다 되죠. 이 더디라는 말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천천히 말을 하라는 뜻도 있을 수 있지만 이거는 좀 있다가 말을 하라는 뜻이에요. 급하게 말하지 말고 좀 쉬었다가 말을 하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그걸 강조하는 거죠. 천천히도 사실은 비슷합니다. 제가 이렇게 써봤습니다. 천천히 말해야 된다. 이 말은 어투가 천천히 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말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은 충분히 생각한 후에 그리고 신중하게 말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생각하려면 뭘 생각해야 될까요? 우선 내 말이 맞는지 생각해 봐야 되죠. 내 말이 맞는지라고 하는 건 보통 중요한 것이 아니죠. 사실이 아니면은 그 말은 항상 시험거리가 되는 겁니다. 사실이 아니니까. 그래서 그 도대체 누구에게서 들은 말인지, 내가 그 말을 해야 될 근거는 어디에 있는지, 그런 것들이 꼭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서 맞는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내 말이 맞는 말인지를 생각해보고 말을 해야 됩니다. 요즘은 여러분들도 잘 경험하시겠지만 가짜 뉴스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존중받는 목사님이, 저도 굉장히 존, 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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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까 존경하기도 하고 좋아하는 목사님인데, 목사님들 있는 카톡방에 다른 글을 하나 인용해서 올렸어요. 그분이 그걸 이제 인용해서 거기다 올렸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이 그거 가짜 뉴스라고 증거를 갖다 올렸어요. 그러니까 뭐 좀 이렇게 허술한 사람이 올렸으면 좀 안 놀랄 텐데, 아, 그렇게 평소에 존경받던 분이 이렇게 그, 그거를 맞는 줄 알고 가짜 뉴스를 올리니까 굉장히 충격이었었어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맞는지 아닌지를 정말 잘 확인해 가면, 요즘은 특별히 언어가 너무 많이 쉽게 전달되는 뭐 수많은 통신 방법이 있고 매체들이 있고, 그래서 내 말이 맞는가 알아야 되고, 맞는 말이라고 다 좋은 말입니까? 그건 아니죠. 맞는 말도 적합한 때가 있죠. 그죠? 그래서 내가 이 말을 지금 하는 것이 적합한 시기인가. 똑같은 말도 시기에 따라서 오해가 되기도 하고 이해가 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적합한 시기인가. 또 이제 생각할 수 있으면은 이 말을 하면은 어떤 결과가 생길까. 특히 이 말을 할 때 듣는, 듣는 사람이 딱 한 사람만이 아니라 이 말이 퍼질 수 있잖아요. 보통 비밀이 잘 유지, 유지가 안 되잖아요. 말을 하고 나면은 주위에 아는 사람들에게 퍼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사람에게 전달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길지 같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만큼, 근데 우리가 뭐 완전하지는 않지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는 말인지 지금 적합한 말인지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충분히 생각하고 말을 하는 것이 말을 더디하는 겁니다. 말의 실수나 시험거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이 말 거꾸로 말하면은 조급하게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조급하게. 그러니까 서두르지 말고 조급하게 말하지 않으면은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고, 실수를 줄일 수 있으면은 시험거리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더디하는 것이 말의 시험 혹은 말의 시련을 줄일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말의 시험거리를 이겨낼 수 있는 한 가지 귀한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하면 좋은 점이 또 뭐가 있냐면요, 다른 사람에게 말할 기회를 줘요. 여러분 그런 사람 보신 적 있어요? 다른 사람 말할 기회가 없이 혼자 막, 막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다 말하기 싫은데 혼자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참 고맙죠, 그죠? 나는 참 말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누가 말해줘서 힘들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대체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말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거꾸로 말하면은 내가 말을 더디하면은 내가 말을 빨리 하지 않는 시간 동안 다른 사람이 말할 기회가 생기잖아요. 내가 말을 하지 않고 기다리는 동안 다른 사람이 말할 기회가 생긴단 말이에요. 이것은 이웃을 굉장히 존중하는 모습입니다. 이웃을 존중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주고 하는 것이 존중하는 것인데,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주는 비결이 내가 말을 천천히 하는 겁니다. 일만 생기면 내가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빨리 하는 사람들을 어, 이제 사람들이 이렇잖아요. 어떤 의제, 의제가 나왔을 때 지혜롭게 아니면은 뭐 많은 것을 알고 의견을 빨리 얘기하거나 정보를 빨리 얘기해 주거나 그러면은 사람들이 참 저 사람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긴 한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긴 한데, 조금 조금만 많아지면은요, 그, 그런 횟수가 나중에 뒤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좋지 않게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어떤 분이 어떤 분이 다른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아, 그 사람은 회의하면 꼭 자기가 먼저 말하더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그 사회적인 지도자들입니다. 사회, 사회적으로 굉장히 영향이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데, 사회적으로 이렇게 지위가 있고 영향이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도 모였다면 이 사람이 꼭 가장 먼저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처음에는 그게 들을만 했었는데 다 뭐 좋은 얘기들 하니까, 그런데 늘 자기가 첫 번째로 말하는 것이 결국은 눈에 거슬렸다는 거죠. 그런 인상을 주는 거예요. 그냥 거꾸로 말하면은 남을 무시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더디하는 것은 내용도 좋은 내용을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을 존중하기 때문에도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해주고, 그거 자체가 선행이, 말을 천천히 하는 것 자체가 선행이 되는 겁니다. 그 다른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기 때문에. 그 다음에 조급하게 말하는 것은 다른 사람의 말할 기회를 막아버리는 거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겁니다. 이래서 옳은 말을 해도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겁니다. 내가 한 말에 하나도 거짓말 없어요. 나쁜 뜻도 아니에요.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말을 했어요. 그런데 내가 그 말을 자꾸 내가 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이 하고 싶은 말 혹은 나보다 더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이 다 박탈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되고, 그리고 결국은 말을 많이 하면 실언할 위험성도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이게 말은 많이 하는 것이 말의 시험을 일으키는 뭐라, 뭐라 그럴까 원인이 되고, 거꾸로 얘기하면은 말을 천천히 하는 거, 말을 적게 하는 건 사실 그 다음에 좀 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천천히 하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작은 글씨로 몇 가지를 써놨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레셤의 법칙이라고 아십니까? 다 아셨는데 생각이 안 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지 몰라요. 어렸을 때 배우는 것들이라. 그게 그레셤의 법칙이 유명한 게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거죠. 이 악화는 나쁜 돈입니다. 양화는 좋은 돈입니다. 이게 구축한다는 건 몰아낸다는 겁니다. 악화가 뭘까요? 이 예를 다시 한번 제가 찾아보니까 예를 이렇게 들어요. 그 당시 실제로 영국에서 있었던 사건인가 본데, 은화를 만들 때 예를 은화의 가치가 정해져 있잖아요. 은화의 가치가 정해져 있는데 그 은화를 순은으로 만들었다가 나중에 뭐 정부 재정이나 뭐 이런 걸 해서 가치는 똑같은데, 돈의 가치는 똑같은데 순은으로 안 만들고 은을 뭐 구십 퍼센트 이렇게 넣고 만들면은 구십 퍼센트 은이 은, 은화가 악화고 백 퍼센트 은화가 양화입니다. 가치는 똑같습니다. 그럼 세상에서 사람들이 그 돈 둘 중에 두 가지가 있으면 어느 돈을 쓸까요? 구십 퍼센트짜리를 쓰죠. 좋은 거는 자꾸 자기가 가지고 있고 싶죠. 나, 남에게 쓰면 돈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거는 자기가 가지고 싶고, 싶고 나쁜 거, 가치가 똑같다 하더라도 결국은 나쁜 거, 조금 질이 나쁜 거, 그런, 그런 걸 자꾸 씀으로써 그게 사용이 되고 좋은 돈은 잘 사용되지 않는다. 이제 금고 속에 들어간다. 뭐 이래서 구축한다 그러는데, 이거는 사실은 지금은 그 이게 이제 지폐가 나타나면서 이, 이 말이 많이 없어졌다 그러는데, 사실은 지폐가 사용돼도 이런 경향이 좀 있어요. 여러분, 신권이 있고 이게 흐, 이게 흐물흐물한 돈이 있으면은, 막 이렇게 구겨진 돈이 있으면은 어느 걸 먼저 쓰고 싶은가요? 신권은 조금 더 보관해두고 싶죠, 그죠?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한데 어쨌든 그 뭐라 그럴까, 그레셤의 법칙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이 있는데 이것에서부터 나온 말 중에 계획의 그레셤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짐작이 되시죠? 악한 계획이 좋은 계획을 몰아낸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악한 계획이라는 말은 좀 이상하고 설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상적인 일, 늘 하는 일들 있잖아요. 사소, 사소하다 하면 좀 그렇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늘 하던 일, 그걸 계속하느라고 한 번만 그걸 좀 쉬고 정신을 집중해서 큰 계획을 세우면은 훨씬 더 유익한 일을 할 수 있는데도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계획의 그레셤 법칙입니다. 그 여기 있는 정도로만 설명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상적인 일에 매달리느라고 시간을 내지 못하고 더 혁신적이고 중요한 일을 자꾸 밀어놓고 하지 못하는 것을 계획의 그레셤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이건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을 겁니다, 실제로. 근데 그 다음에 회의의 그레셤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사람들이 별로 안 쓰는 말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이런 뜻입니다. 회의할 때 특히 교회 회의가 그렇습니다. 이게 좀 뭐랄까요, 교회 같은 분위기가 아니고 사람들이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말할 수 있고 이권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막 할 수 있는 분위기라면 좀 덜한데, 교회 같은 분위기는 누가 말하면 잘 반발을 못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교회 안에서 회의할 때는 누가 먼저 말하면 웬만큼 틀리지 않으면 그냥 넘어가려고 그러는 경향, 그런 거 좀 있으시죠, 교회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교회 그레셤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 미안합니다, 회의의 그레셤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지혜롭지도 못하고 단지 성격만 조급한 사람이 먼저 엉뚱한 의견을 내놓으면, 엉뚱하다기보다 의견 하나 내놓으면은 그게 앉은 사람 다른 분들이 그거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틀린 것도 아니고 논쟁하기도 그렇고 말하면 또 저 집사님이나 또 저 권사님 상처받을 수도 있을까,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회의에서 좋은 의견이 도출되지 않고 그냥 그, 그 사람 수준의 뭐랄까 결론이 그냥 도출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자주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교회는 굉장히 그럴 위험성이 큽니다. 서로 이렇게 말, 말조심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근데 이런 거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 결국 어디에서 나타나냐면은 말을 더디하지 않는 데서 일어나는 거예요. 자꾸 조급하게 말하는 사람들. 사실은 조급한 사람은 대체로 성, 저 잠언도 가르쳐주지만 어, 어리석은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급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빨리 말을 함으로 인해서 신중하고 생각을 더 깊이 하는 사람들이 말할 기회나 의견을 얘기할 기회라 그럴까, 분위기가 되지 않고 좀 좀 아쉬운 상태로 이제 일이 진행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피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말을 더디하는 훈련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 더디하라는 말 속에는 말을 적게 하라는 의미도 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말을 생각하고 천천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말을 할 기회가 시간이 줄어들잖아요. 저절로 말을 적게 하게 돼요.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은 말을 적게 하게 돼요. 생각을 별로 많이 하지 않는 사람이 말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실수도 많이 하고 점점 어려운 상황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말을 천천히 하고 말을 적게 하는 것이 나도 시험에 들지 않고 다른 사람도 시험에 들지 않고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말을 조급하게 하지 않을 뿐 아니라 적게 하면은 적게 하면 저절로 다른 사람들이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서로가 존중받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너무 지나쳐서 아무도 말 안 해도 좀 곤란하죠. 그런 것들은 여러분 잘 이해하시고 이, 이 부분을 함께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